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어, LS전선 아시아죠. 시간에서 지금 상한가가 갔는데요. 저 요즘 이슈가 그거죠. 예, 송전망 시장, 그쵸? 어, 송전망 시장, 이제 민간 개방 등 전력 설비 뭐 수요 확대 전망 뭐 이런 뉴스에 의해서 시간에 상한가가 갔는데 시간에 급등이 나온 거죠. 요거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여러분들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이 추세를 볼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추세를 볼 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왜 추세를 볼 줄 알아야 될까요? 우리가 추세를 봐야, 그렇죠? 수익을 이렇게 길게 가져갈 수가 있어서 그래요. 추세를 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어, 상승 추세에서 눌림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눌림목이란 뭘까요? 자, 눌림목이란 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기 쉽게 말씀드리면, 높은 산 정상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이 산 정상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나요? 절대 못하죠. 예. 올라가다 쉬어가고 올라가다 쉬어가면서 그, 결국은 차근차근 산 정상을 올라가. 때로는 포기하고 이렇게 내려오기도 해요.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주식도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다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해. 이 구간을 뭐라 그래? 우리는? 예, 맞아요. 어, 눌림목 또는 조정 구간이라고 하죠. 자, 눌림목이나 조정 구간이 왔을 때 우리는 고민이 생겨. 어떤 고민이 생기죠? 첫 번째, 아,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하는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죠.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이 없어서 그런데, 우리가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면 돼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항상 고점을 긋고 고점을 긋고요. 절반, 절반을 긋고 여기 절반을 그으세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 삼 번 위에서만 안착이 되면 주가가 올라가서 조정됐을 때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래서 특히 일 번, 이 번 패턴에서는 더 급등이 잘 나온다는 거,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주봉에서는 딱히 볼 게 없어요. 지금은 다 꼬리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월봉에서, 주봉에서는 봅시다. 자, 주봉에서도 어, 이 꼬리뿐이 안 보이죠. 그 때문에 딱히 볼 자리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이제 목표가를 잡아야 되니까, 그쵸? 그러면 일봉에서는 뭐예요? 일봉에서도 봅시다.
일봉에서는 꼬리가 나, 여기죠. 일 차적인 상승은 여기, 이 차적인 상승은 여기죠. 그쵸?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그어 놓고요. 자, 우리가 본격적으로 분석을 하기에 앞서서 요즘 여러분들, 음, 일봉에서 여러분들 이십일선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일봉에서 이십일선은 뭘까요, 여러분들? 일봉에서 이십일선은 예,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까지 얘기하죠. 그만큼 중요한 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십일, 이평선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 뭐 이십일선이라 그러면 뭐 이십일선의 종가를 이렇게 나눈 선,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가장 기본적인 건 이평선의 보다 방향성이, 방향성이라고 생각해요. 이평선의 방향성. 그러니까 이평선이 상승을 한다는 건 뭐예요? 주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고, 그렇죠? 이평선이 이렇게 내려간다는 건 하락을 한다는 거예요, 주가가. 그럼 우리 답은 나왔잖아. 어디서 매매를 해야 돼? 당연히 이평선이 이런 상승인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매매를 하면 되겠죠. 저, 우리가 여기서 하락 구간에서 나 혼자 매수한다고 이평선을 상승으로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기억을 하세요. 예, 아시겠죠? 그럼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우기 전에 요즘 분기 실적이 많이 발표하잖아요. 분기 실적을 보고 실적 그 보고서를 보고 뭘 봐야 되는지에 대한 좀 설명 좀 잠깐 드릴 건데, 자, LS전선아시아죠. LS전선아시아에 만약에 엘에스 아시아를 치면, 자, 보시면 분기 보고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를 다 우리가 볼 수가 없잖아. 그쵸? 그럼 어느 부분을 좀 보면 좋아하면 사업의 개요는 꼭 보셔요. 사업의 개요 꼭. 그 다음에 매출 및 수주 현황 이것도 봐야지. 매출이 어디 나오는지 이런 것들도 잘 보시고, 그 다음에 봐야 될 건 뭐냐, 재무제표 봐야겠죠. 뭐 포괄손익계산, 여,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 주석도 꼭 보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시간이 되신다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뭐다? 증권의 발행. 전 이걸 제일 먼저 봐요, 솔직히. 왜 그러냐면 여기에 전환사채 발행이라든지 보통 가끔 전환사채 물량 상장한다고 하면 주가가 하락을 하잖아요. 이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사회에 관한 사항, 여기 보시면 회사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그쵸? 잘 나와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보시고, 그 다음에는 그 밖에 투자자 보호를 위하여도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정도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시간을 내서 꼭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울 텐데, 자, 우리 이제 만 사천삼백 원에 끝났어요. 내일. 그쵸? 그럼 만 사천삼백 원에 끝나면 여기서 이제 시-, 내일 호가가 시작을 할 거예요. 그쵸?
여기서 호가를 시작해서 뭐 장대 양봉이 상한가로 끝날 수도 있겠죠. 그쵸? 하지만 앞에 매물대가 크기 때문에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굉장히 높고, 그쵸? 기본적으로 만 오천 원 위에서 끝나잖아요. 얘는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을 만들어 갈 수가 있고요. 위와 아래를 이렇게 흔들어주는 봉의 양봉의 흐름이나 또 음봉의 흐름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하지만 뭐다? 이미 얘는 고가를 한번 찍었기 때문에 시가, 고가, 종가, 저가 이런 흐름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장 대응을 하실 때는 점상이 아니면 시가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는 한 홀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오늘 간단하게 브리핑 드렸고요. 여러분들 지금 시장 자체는 욕심보다는 간단하게 어느 정도 수익이면 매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예. 이 브리핑 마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